여러분, 아픈 걸 좋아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통증을 느끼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통증은, 우리의 육체적인 통증은 우리를 피폐하게 만듭니다. 어, 삶을 힘겹게 하고 음, 또 몸이 아프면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통증이 찾아오면 일단 통증을 해결하는 일을 우리는 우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생긴 약이 진통제입니다. 통증을 진압시키는 약, 진통제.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통증, 그 통증을 너무나 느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통증을 느끼는 게 소원인 사람들, 바로 나병 환자입니다. 예전에는 문둥병이라고도 했고 지금은 한센병이라고도 부르는 그 나병. 그 병의 가장 큰 통, 그 특징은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피부가 허물어져 가도, 손가락이 하나 떨어져 나가도, 코가 문드러져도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는 계속 마가복음 일 장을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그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수께서 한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는 본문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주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주님께 나와 꿇으며 간구합니다. 사실 이 나병 환자가 그 무리 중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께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 당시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 있을 수 없는 일인지 우리 한번 성경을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여러분의 주보 안에 실어 놓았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예. 나병 환자가 나병 환자임이 판명이 되면 이제 그날부터 그는 격리됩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녀야 합니다. 그리고 마을 밖에, 진영 밖에서 살아야 합니다. 나병, 나병은 전염성이 있기에 율법은 그를, 그를 격리시켰고 혹 사람이 나타나면 스스로 자기가 나병 환자임을 외치도록 했습니다. 나병 환자는 사람들과 함께 있지도 못하고 마을 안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지도 못하고 마을 안으로 들어올 수도 없던 그가, 그래서는 안 되는 그가 사람들 사이에 계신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리는 겁니다. 그는 지금 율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목숨을 걸고 예수 앞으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의 절박함이 느껴지십니까? 그의 간절함, 그리고 그의 믿음이 느껴지십니까?
그는 주님 앞에 나와 꿇어 엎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해 말을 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병 환자의 이 첫 마디, 어쩌면 오늘 본문 속의 유일한 마디, 유일한 말, 이 말이 매우 독특합니다. 간구와 부탁의 말인데 그 주체가 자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당신이 원하시면이 첫 마디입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이 말 안에는 여러, 여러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저는 깨끗함을 받고 싶습니다. 근데 저로서는 아무 도리가 없습니다. 당신은 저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저는 당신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 말이 다 포함된, 들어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의 간구가, 간구와 요청이 어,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내가, 나는 간절하지만 당신이 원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요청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원하심, 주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에는 관심이 없는 채 나의 원함에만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은 원하시냐 아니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느냐 못 하시느냐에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일은 주의 능력의 여부, 하실 수 있느냐 못 하시느냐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느냐 원치 않으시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원하심을 모르는 채 어느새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제가 원하오니 그렇게 해주세요. 제가 소망하오니 저를, 어, 저의 상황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어, 기도하곤 합니다. 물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함께 원하면 그게 가장 좋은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결국 그것을 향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십니까? 이 나병 환자의 기도를, 간구를 들으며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떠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병 환자의 말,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그는 고쳐주세요, 저를 낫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하지 않고 깨끗함에 초점을 맞춰서 주님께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 나, 본문 속 나병은 고침이나 나음이라는 차원으로 접근하지 않고 깨끗함이라는 차원으로 접근합니다. 나병 환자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얘기했고 주님도 깨끗하, 깨끗하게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성경도 깨끗하게 졌다, 깨끗함을 받으라 하나 주님도 말씀하시죠. 이렇게 깨끗함이 네 차례나 언급됩니다.
이전에는 고치시고 낫게 하시고라는 표현이 앞서 나왔는데 왜 나병? 오늘 본문에서는 깨끗함이라는 단어를 쓰는 걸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깨끗함의 상대 개념은 무엇입니까? 예, 더러움입니다. 성경은 깨끗함과 더러움, 다시 말해 정함과 부정함, 부정함과 정결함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성경 안에서 나병은 부정한 병의 대명사 같은 질병입니다. 통증을 못 느끼는 질병, 자기 몸이 무너져 내려가도 아픔이 없는 그 병, 그러면서도 다른 이에게 전염을 시키는 병. 나병을 그래서 우리의 영적 상태, 우리의 부정한 영적 상태를 상징하는 병으로 성경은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실제 나병 자체가 문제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상태를, 상태를 상징하는 것으로 그 나병을 성경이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나병을 부정함을 상징하는 질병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병임을 판정하는 것은 의사가 하지 않고 제사장이 나병임을 판정했습니다. 종교적 부정함을 상징하는 질병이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나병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아주 특이한 병, 병으로서 영적 무감각을 상징합니다. 내가 지금 영적 상태가 무너졌는데, 내가 하나님과 계속 멀어지고 있는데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통증이 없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져 가고 있는데도 나는 태평합니다. 영적으로 너무나 무서운 질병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평안한 것 같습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아도 아무 이렇지 않습니다. 아무 고통도 아무 갈급함도 없습니다. 서서히 그 믿음이 무너져가고 있는데, 뿌리가 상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멀어져가고 있는데도 본인은 모릅니다. 그러한 것을 성경은 나병을, 아, 나병을 비유하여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기를 내어 목숨을 걸고 율법을 깨뜨리고 주께 나아온 이 나병 환자에게 주님은 과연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주님의 반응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보면 사십일 절입니다. 주보에도 실어놓았고 여러분의 성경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예, 이 나병 환자의 간구를 들으신 주님의 첫 번째 반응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불쌍히 여기심. 주님은 어, 이 나병 환자의 말과 모습, 그것을 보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사는 다른 번역에선 민망히 여기사, 측은한 마음이 들어로 번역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주께 나오는 자를 비난하지 않으십니다. 늘 가여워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있으시죠? 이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화가 치밀어 오렀다. 화가 치밀어 온다는 게 무슨 말이죠? 그냥 화가 났어가 아니라 화가 확 올라오는 겁니다. 화가 내면에 있던 화가 기다렸다는 듯이 계기만 생기면, 틈만 생기면 놀라운 속도로 확 올라오는 것을 우리는 화가 치밀어 오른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 속도로 사랑과 긍휼이 확 올라오신 적 혹시 있으십니까? 사랑이 확 올라온다. 긍휼한 마음이 확 올라온 적 여러분 경험하셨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 마음 안에 있는 그 긍휼함이 확 올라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지, 지한이도 뭔가가 확 올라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분노가 가득한 사람, 평상시 아무렇지 않다가 틈만 생기면 확 올라옵니다. 사랑이 가득한 사람은 사랑이 필요한 현장에서 사랑이 확 올라옵니다. 지금 주님의 마음에, 마음에 있는 그 세상을 향한 긍휼함, 사람을 향한 그 긍휼함이 확 올라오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은 나병, 이 나병 환자를 바라보며 긍휼함이, 불쌍함이 확 올라오셨고 주님의 손은 그를 향하십니다. 주님은 손을 내밀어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아주 어렵지 않게 쉽게 읽어가지만 사실 뭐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 더러운 사람, 종교적으로 어, 어, 더러운 사람, 부정한 사람으로 여기기 때문에 만지면 만지는 사람까지 부정하게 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나병임이 판단, 판명되면 격리됐고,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떨어져야 했고 이웃과도 떨어져 살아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 자신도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늘 말하고 다녀야 했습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 말은 저를 피하십시오. 저는 나병 환자입니다. 저랑 떨어지세요. 이런 의미인 겁니다. 사람과 함께 지낼 수 없는 부정한 존재, 그런, 그런 그에게 주님이 손을 대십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그가 나타나면 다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간 정도가 아니라 돌을 던졌습니다. 뭐 손을 만지기는커녕 스칠까 봐 늘 피해 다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우리 주님이 손을 내미시며 그에게 그의 몸에 손을 대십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를 향해 부정하다고, 더럽다고, 율법은 그가 더럽다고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님이 손을 내미십니다. 이 손 내미심은 이 행위를 통해 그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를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부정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주님은 행위로서 그 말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 하면 마치 하나님이 나한테 그러는 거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면 하나님이 나를 오해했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또 사람들이 날 떠나면 하나님이 날 떠났다고 생각하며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냅니다. 부정한 존재라고 낙인 찍혀 살아온 이 나병 환자에게 주님은 손을 대시며 그렇게 몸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너를 버릴지 몰라도 나는 너를 버린 적이 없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늘 만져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주님 앞에 너무 제가 못나서 하나님 앞에 저의 못남이 너무 송구스럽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저 자신에게 너무 실망해서 부끄러움을 갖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가 그렇게 기도할 때 나도 너한테 실망했다. 난 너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구나 라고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주님께 실망시켜 죄송한 것 같아요. 기도로 나아갈 때도 그 어느 순간에도 난 너한테 실망했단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에게 주시는 어떤 느낌과 감흥은 늘 저를 불쌍히 여기셨고 아, 저를 안쓰러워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향해 아, 서로 안타까운 마음을 하며 난 당신에게 실망했어요. 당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끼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난 너가 도무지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우리끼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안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늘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시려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 앞에서 자기 이야기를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 내가 이, 이렇게 힘든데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힘겨운 상황인데도 내가 이렇게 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는 합니다. 이러면서 자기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 말에 누군가가 상처가 되고 또, 또 상처받기도 하고 그러면서 후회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신 적 있습니까? 사람에게 나 너무 힘들어서 그래. 내가 얼마나 힘든지 당신이 알아? 사람에게 말고 하나님 앞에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잘은 못하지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나님, 그래도 제가 이렇게 애쓰고 있어요. 이렇게 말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아마 여러분 이런 응답을 들으실 겁니다. 그래, 내가 알지. 다른 사람 몰라도 내가 너가 얼마나 애쓰는지 알지. 그래, 수고한다. 잘했다. 아무렴 내가 알지. 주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로 사람 앞에서 해야 할 말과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말을 구분하지 못해서 사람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고 하나님과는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그 신앙생활을 하곤 합니다. 불편한 신앙생활이 진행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람 앞에서 하는 많은 말 중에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면 너무 좋은 메아리로 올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 말을 구별하시면, 구별하게 해달라고, 분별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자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열의 하나를 받으면서도 다 받았다고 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늘 격려해 주고 싶어 하시는 우리들의 아버지이십니다. 나병 환자를 만지시는 주님은 그렇게 행동으로 그에게 말씀하시는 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이 그를 격리시키고 그를 홀로 두었지만 그는 그 극심한 홀로의 시간을 통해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무뎌진 감각과 통증 없는 그 삶, 통증이 없어서 도리어 극심한 아픔 속으로 들어간 그 아이러니 같은 그런 삶, 감각이 무뎌지나 고독이 살아나는 그 아픔의 삶, 그 안에서도 주님은 그를 계속 붙잡고 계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손은 언제나 우리를 창조 기사로 데려갑니다. 주님은 창세기 일, 이 장에서 사람을 지으시되 손으로 빚어 지으셨습니다. 빚으셨다는 표현, 손으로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무, 주님의 손이 등장하면 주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주님의 손을 대신다는 것, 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신다는 것, 그를 지금 재창조하신다는 겁니다. 그를 창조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에게 손을 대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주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보면 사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예, 너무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사건이 되는 순간입니다. 주께서 그를 만지시며 말씀하시자 그 나병이 그를 떠나고 그는 깨끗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사건이 됩니다. 본디 나병 환자를 만지면 이 만진 사람까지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못 만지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 예수께서 만지시자 나병이 그 주님을 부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주님의 정결함이 그에게로 흘러들어갑니다. 예수의 정결함이 예수를 만진 자, 예수와 접촉한 자들에게 스며들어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님들 보면 엉뚱한 사람 만나고 와서 어, 그에게 물들어서 오는 분들을 가끔 봅니다. 불평하는 사람 만나서 불평한 사람이 될 것, 나도 같이 불평하는 사람이 될 것 같으면 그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남 험담하는 사람, 그 그룹에 들어가서 험담 듣고 와서 마음이 불편하고 나도 같이 험담을 할 것 같으면 그 모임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이 사람에게도 영향받고 저 사람에게도 영향받고 이 사람 얘기 들으며 불안해하고 저 사람 얘기 들으며 걱정을 키워오는 그런 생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삶, 그 생활을 이제 그만하셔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다른 이들에게 흘러갈 만큼 장성하면 그때는 어떤 사람을 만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 예수의 영이 충만해서 어, 가득해서 나에게 있는 은혜가 누군가에 흘러간다면, 그래서 나에게 있는 예수 생명이 그에게 흘러갈 정도 힘이 있다면 여러분 누굴 만나셔도 우리는 어, 끄떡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만난 이가 나를 만나서 그의 삶의 불평과 원망이 떠난다면, 나를 만나서 거짓된 삶이 점점 없어진다면 내 안에 예수가 있다는 가장 명백한 증거가 되고 가장 아름다운 전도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날 만지도록 날 내어드린 사람, 그러면서 그 기쁨을 맛본 자는 스스로 주님을 만지는 자리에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적 감수성은 예민하게 살아납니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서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영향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됩니다.
주님으로 인해 정결케 된 이 나병 환자에게 주님이 무엇라 말씀하십니까? 깨끗함을 입은 그에게 그가 할 일을 말씀하시는데 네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고 어, 내가 깨끗해졌음을 판명받아라, 입증하라 얘기하십니다. 나병임을 판정해주는 사람도 제사장이고 나병이 나았음을 선포해주는 이도 제사장입니다. 사실 이 절차가 간단하진 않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 레위기에 기록된 그 규례를 시간이 되는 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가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을 입증받아라. 이 말씀은 여러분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이 나병 환자에게 율법은 더 이상 그를 격리시키는, 그를 올가매는 율법이 아닙니다. 그를 죄인으로 판명, 더러운 사람으로, 부정한 사람으로 판명해줬던 율법이 이제 더 이상 그에게는 그런 올가매는 율법이 아닙니다. 그를 자유롭게 해주는 율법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만나고 나면 주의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나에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 하는 순종이 무거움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율법을 예전에도 지켰고 예, 지금도 지키는데 지금은 이제 기뻐서 지키기 시작합니다. 나를 자유케 하는 율법임을 만납니다. 나를 자유케 하는 말씀임을 만나며 기쁨의 순종의 자리로 들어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만나야 할 것은 성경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나병은 감각이 없는, 통증을 못 느끼는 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못 느끼는 병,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전혀 감, 감흥이 없는 것, 그게 바로 영적인 나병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는 병, 그게 나병인 겁니다. 그런데 그 무감각이 어떻게 드러날까요? 어떤 증상? 어, 그냥 천하태평한데 어떤 증상으로 드러나냐면 감사가 없어지는 걸로 드러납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니까 불평, 불만은 커지고 감사는 점점 없어집니다. 영적 감수성, 여러분 그 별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눈뜨기 시작하는 것. 그래서 오늘이 허락된 것도 감사. 싸울, 내가 다투어도 다툴 만한 배우자가 있다는 것이 감사. 모든 것이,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큰 감사. 감사가 생겨나는 것이 영적 감수성이 이제 예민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이 나병 환자는 이제 몸의 감각이 살아났습니다. 이제 무엇을 느낄까요? 통증을 느끼는 삶을 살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영의 감각이 살아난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면 이제 감사를 느끼는 동시에 새로운 통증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시작하니 아버지의 아픔이 나의 통증으로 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아픔을 갖기 시작합니다. 약자를 바라보며 고통스러워합니다. 세상의 악을 보며 애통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통증이 있다는 것은 내가 영적 나병 환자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또 내가 수시로 감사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모든 것을 감사로 문을 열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영적 나병 환자가 아니라는 또 증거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깨끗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원하십니다. 날마다 주께 나아가 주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간구하시고 소망하시며 주님과 접촉하셔서 늘 주님의 손길 안에 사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나무교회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늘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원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뭐라 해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만지심 앞에 우리를 내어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주님 나라를 위한 통증을 느끼게 하시고 그 통증이 도리어 감사가 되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